선다이, 먼다이, 현다이 들어보셨나요? 선다이, 먼다이, 현다이. 팔십 년대 현대의 첫 미국 진출 기억하시나요? 천구백팔십 년대 중반 한국차가 미국 땅을 밟았죠. 현대 엑셀과 기아 프라이드가 첫 주인공. 엑셀은 토요타 코롤라보다 삼천 불 저렴한 당시 미국에서 가장 싼 신차였어요. 하지만 코롤라의 연비와 내구성에 밀려 판매는 부진했습니다. 광고는 썬다이, 먼다이, 현다이 라며 외쳤지만 조롱처럼 들렸죠. 그런데 지금은 현대는 달라졌습니다. 제네시스 에스유브이는 타이거 우즈 사고로도 주목받았지만 디자인과 성능은 세계 top class. 미국인들의 시선을 사로잡으며 고급차 시장에서 당당히 경쟁 중이에요. 작은 씨앗, 현대 엑셀이 제네시스로 꽃피웠습니다. 한국 자동차의 자랑스러운 성장은 우리 민족의 힘을 대변합니다.